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금일은 메지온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 메지온 수급 상황을 먼저 볼게요. 지금 개인들은 팔고 있고요. 그 물량을 우리 프로그램 외인계, 외국인 기관이 지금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차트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이죠. 우리 바닥에서 올라왔다가 지금 강하게 꺾어서 반등하는 모습. 지금 굉장히 일단 힘은 있거든요. 힘은 있는데 일단은 올라가는 추세에서 지지를 받아야 하는 구간은 일단 이탈은 했습니다. 1차적으로 이탈은 나온 상황이고, 지금 금일 같은 경우도 우리 121선까지 깼어요. 그죠? 그러면은 마지막 남아있는 지지라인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여기가 정말 최후의 지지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아마 장대 양봉 올랐던 요 라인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도 깨진다? 그러면은 뭐 이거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반등이 그나마 나와주면 기술적인 반등 정도는 나올 수 있겠다. 뭐 이거를 뚫고 올라가서 뭐 전고점까지 가고 그런 그림까지는 아니고 그나마 살짝 반등 정도는 볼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합니다. 일단 바닥에서 무려 200%나 올라왔어요. 그죠? 200% 올라왔고 지금 30% 빠졌습니다. 그럼 사실상 올라온 거에 대비하면 많이 빠진 것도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 자체가 엄청 나쁜 건 아니지만 또 잘못된 게 이게 잘못 샀다가는 쭉 빠지거든요. 그냥 쭉 하방으로 갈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그래서 일단은 제가 보는 마지막 손절 라인은 31,729원으로 보여지고요. 반등했을 때는 뭐 크게 가진 않아도 아마 요 띄는 요 라인 근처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러면은 38,000원에서 한 44,000원 정도 사이가 되겠네요. 그 정도의 반등은 해서 뭐 요런 그림들, 약간 요렇게 헤드앤숄더 요런 느낌으로 가면은 그나마 조금 뭐 탈출하거나 할 수 있지 않을까란 생각을 하고요. 당연히 이탈하면은 요거는 끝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